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너에게서 나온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에게서 나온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자, 나가 있고 너가 있고 내가 있고 다른 사람이 있고 남이 있고 내가 있고. 자, 너라는 것은 남이죠. 남. 너, 남, 남입니다. 내가 아니면 다 남이죠. 그래서 이 너에게서 나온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어떨 때? 우리가 받지 않으면. 남에게서 무엇이 나왔는데, 나왔는, 뭐 예를 들어 공으로 칩시다. 남이 공을 탁 던졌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공을 탁 받으면 그 사람에게 돌아가지 않지만, 우리가 그 공을 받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 남에게 그 공이 다시 돌아가겠죠. 그래서 너에게서 나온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맹자가 말씀하셨죠. 근데 이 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그 보통 인간관계에서 많은 분들이 상처를 받잖아요. 상처 때문에 사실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죠. 저 사람이 상처를 줬기 때문에, 저 사람이 상처를 줘서 내가 상처받아서 너무 힘들어, 이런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자, 그러면 왜 그렇게 상처를 받으셨어요? 너무 힘든 일이 왜 그렇게 큰 상처를 받으셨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면 A라는 사람이 상처를 줬기 때문에 그때는 그 상처를 받아서 너무나도 힘들었다. 요렇게 표현을 다 하시는 거죠. 요렇게 표현을 다 하시는데, 근데 그게 중요한 답이 있다는 거죠. 상처를, 제가 일전에 한번 동영상 얘기를 했는데, 상처를 받았다 그러잖아요. 상처를 받음을 당했다. 상처를 어, 받은 것을 당했다. 이런 게 아니라 상처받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말장난 같은데, 말장난 같은데 우리가 생각의 전환을 가지게 되면 그닥 남들한테 상처 안 받고 사는 거죠. 뭐 인간이 뭐 상처받고 꼭 살아야 되냐? 뭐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잖아요. 남들이 했던 말, 행동, 태도, 눈빛 뭐 이런 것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들 많잖아요. 상처를 받았다라는 것은 능동태인가 수동태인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수동태는 아니죠. 상처를 받음을 당한 게 아니기 때문에 상처를 내가 바, 받았잖아요. 공이 슉 날라올 때 공을 내가 무조건 받아야 됩니까? 공이 날라올 때 나는 안 받아. 몸을 피하면 됩니다. 근데 상처, 어, 공을 덥쑥 받았다. 그러면 내가 공을 받은 거잖아요.
이게 좀, 좀 말장난 같나? 근데 이게 아주 중요한 차이인데, A라는 사람이 우리에게 공을 탁 던졌을 때 우리가 공을 안 받았잖아요. 그러면 안 받는 거예요. 근데 공을 우리가 받았다. 이거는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입니다. 그 상처를 준 사람을 생각했을 때 상처를 슉 날렸어요. 덥쑥 받았는 거죠. 능동태입니다. 안 받으면 돼요. <laughs> 그 공을 안 받듯이, 공을 탁 던졌을 때 안 받으면 되듯이, 상처를 슉 날렸을 때, 아픔을 슉 날렸을 때 안 받으면 됩니다. 자, 이 차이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백 명을 무작위로 뽑았어요. 백 명을 무작위로 뽑아서 똑같은 상처를 줬습니다. 똑같은 상처를 쫙 줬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이 백 명이 거기에 대한 반응이 달라요. A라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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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에서 백 명, 백 명에게 똑같은 상처를 줬을 때 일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옆집에 개가 짖네? 지나가는 기차가 요란하네? 그래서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이 있어요. 상처를 전혀 안 받는 거죠. 막 똑같은 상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일, 일 번은 아유 뭐 옆집에 지나가는 개가 운, 뭐 기차가 지나가네. 옆집에 개가 짖네. 그러면서 상처를 안 받아요. 근데 백, 백은 그 상처로 살기가 싫어질 정도로 괴로워하면서 삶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깊은 상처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하고 백, 일 번하고 백 번하고 차이는 무엇인가? 일 번은 뭐 개의치 않아요. 옆집에 개가 짖는구나 하고 신경을 쓰지 않는 거죠. 근데 백은 삶을 포기할 정도로 너무나도 깊은 상처에 빠져서 그것이 공황장애도 가고 불안장애도 가고 우울증까지 갈 수 있는 안타까운 일들이 생긴다는 거죠. 이 차이가 뭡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상처를 덥쑥 받았다는 거죠. 누가? 본인이 받습니다. 본인이. 본인이 받지 않으면 그 상처는 어디로 간다? 그 상처를 날린 사람에게 돌아간다는 거죠. 누가 화를 내고 큰 소리로 목소리를 팍팍팍팍팍 내면서 폭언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받아버리잖아요. 그러면 그게 화를 받게 되는데, 그걸 받지 않으면 그런 어떤 폭언 화가 너에게서 나온것은 너에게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본인 혼자 폭언하고 화내고 본인이 그 상처를 받게 되는데, 그 폭언하고 화를 내는 사람의 그 화, 폭언 이런 것을 우리가 받아버리잖아요. 마음속으로. 능동태입니다. 우리가 받아버리면 그 화, 그 폭언은 우리한테 오는 거죠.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그 화가, 그 폭언이, 그 상처가 나온 곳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너에게서 나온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그래서 우리가 받지 않으면 된다는 거죠. 우리가 받고 싶은 것은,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은 공을 받듯이 우리가 탁, 우리가 손을 벌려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은 사랑, 공감, 감사, 배려, 축복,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남의 어떤 그 감정 쓰레기를 왜 받습니까? 축복, 사랑, 공감, 감사, 배려, 좋은 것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남이 쏟아내는 감정 쓰레기를 받을 필요가 있나요? 받을 필요 없잖아요. 남이 쏟아내는 그 상처, 비수 같은 상처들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까? 받을 필요 없습니다. 근데 쉽게 쉽게 상처를 받는 사람들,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에서 쉽게 상처를 받는 분들 보면 상처를 받아서 너무너무 힘들어하시고 괴로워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유심히 보면 본인이 받아요. 본인이 능동적으로 그 상처를 받습니다. 그 상처를 받아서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그래서 상처를 받는 것은 우리가 받았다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내가 이것을 받지 않으면 이런 감정 쓰레기, 이런 상처, 이런 것들은 나온 곳으로 돌아간다. 너에게서 나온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요, 뭐 그닥 뭐 화낼 일이 별로 없습니다. 아유, 그래, 욕본다. 뭐 그렇게 폭언하고 화내고 난리를 치면 내가 받지 않으면 다 니한테로 돌아온 거지. 네가 날린 것을 내가 받아서 내가 힘들어하고 그러지 않으면 된다는 거죠. 이게 말장난 같은데 이게 사실 종이 한 장 차이인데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보고 사회관계, 인간관계에서, 사회생활 인간관계에서 보면 이게 쉽게 상처받는 분들을 보면 한 번쯤 본인 자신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받을 게 없어서 남의 감정 쓰레기를 받느냐, 난 더 이상 받지 않겠다. 그 상처받아서 쓰는 에너지와 열정, 시간을 나 자신에게 쏟잖아요. 나 자신이 조금씩 조금씩 자존감이 높아지게 되면 남의 상처 주는 감정 쓰레기는 어우, 지저분해서 받기도 싫어요. 지저분해서 상종하기도 싫어지는 거죠. 근데 그걸 덥석 받아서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에게서 나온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라는 말로, 말씀으로 몇 말씀 나눴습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